찍으면 애들이 편집하기 힘들잖아.
No no. 이 정도 어두우면 괜찮아. 애들한테 또 맞고. 안녕하세요, 관철씨.
네. 저 오늘 뭐라 해야 돼? 잘 얼굴 나와?
어, 여기 되게 잘 나오는데?
아, 그래 그래?
응. 저희는 좀 시끄러운 술집에 왔습니다. 관철이와 용다. 오늘 관철이가 저한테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카메라를 빌렸습니다.
이거 찍어줘.
이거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주세요. 얘랑 아니죠, 아니죠. 얘를 여기다 덜어가고요. 얘 조금, 얘 조금, 와사비 조금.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어떤가요?
오! 음!
맛있지? 나 깜짝 놀랐다고. 나도 맛있어서. 짠!
진짜 맛있다.
그래서 뭐 할지 결정하셨어요? <laughs>
일단 아무거나 밀 다 찍어보고 건지는 거 건지고.
좋은 생각이야.
음, 재미없을 것 같아.
이상한 생각 좀 하지 마, 좀. 관철이가 아까 얇은 잔을 깨버려갖고요. 유튜버가 처음인지라. <laughs> 그래서 두꺼운 잔으로 주셨습니다. 관철씨, 괜찮으세요? 관철씨.
네. 아, 근데 진짜
그러니까 그러게 왜, 왜겠죠?
삼각대 옮기다가 깼는데, 아, 근데 진짜 너무 미안하다.
미안하다고 이거 못 찍게, 못 찍으시겠다며요.
아니, 그리고 여기가 그냥 바닥이 아니라 마룻바닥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걸어다니니까 맨발.
아, 맨발로. 아니야. 아까 알바생들이 무릎 꿇고 치우시는 거 다 봤잖아요. 괜찮아요. 이제 없을 거예요. 무릎 꿇고 두 손 아주, 두 손이 발이 되도록 열심히 닦으시는 거 봤잖아요.
길이의 가늠을 내가, 아이씨, 잘못한 거에 이렇게 분명히 많으면 안 돼.
자, 어, 이거 조심해요. 길이 가는 되시죠? <laughs> 이거 여기까지예요.
수염 자국 안 나와?
조금 나오는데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.
야, 먹어.
뭐? 먹을 거야. 너 갑자기 자상한 척 하지 말아줄래? 굉장히 이제 카메라 의식이 버릇이야.
가스 오, 오브시.
응. 가가가스 오브시야. 넌 먹방을 하면 안 된다고 애들이 그랬는데.
아,
야, 진짜 먹방하면 안 되겠다, 야.
아, 그거.
어떡하냐. 뭐하냐.
음, 맛있어, 아까워. 우와, 달다.
왜? 맛있지?
나 단 거 못 먹는데.
뭐, 먹, 저 먹을 수 있는 게 뭐야? 얘는 뜨겁고 당, 달고.
뭐 하시죠?
어?
입으로 원맨쇼 하세요 혹시?
데일 것 같아.
대여봤자 입천장이야. 오, 완전 맛있어. 나 대여봤자 입천장이라.
압구정 다른 걸 못 먹잖아.
아, 왜 말 돌리냐고. 대여봤자 입천장이라고. 그게
그러니까 다, 데이면 다른 걸 못 먹잖아.
아, 진짜 센스 없으시네. 제 말뜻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인생 되어봤자 인생 그거라고.
아,
중의적 표현이죠, 중의적 표현.
아, 네,
그래서 인생 되어봤자 어차피 인생이라고.
네,
무슨 말인지 알겠죠?
예.
아, 애들이 너 먹방 하지 말라고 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어떡하냐.
아니야, 식었어, 식었어.